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려 사람들의 개뻘짓, 몽골군은 약탈이 목적이었다라는 주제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징기스칸입니다. 몽골 비사에 징기스칸의 눈에는 태양이 있고 얼굴에는 빛이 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징기스칸은 천이백육 년에 몽골 부족을 통일을 하고 세계 제국 건설에 돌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라시아 대륙 전체에 걸쳐서 자신의 대제국을 건설을 하는데요. 지중해를 호수로 했었던 로마 제국의 영토를 보면은요, 이 정도로 표시할 수 있기 때문에 몽골 제국의 영토와 비교를 했을 때는 그야말로 세 발의 피가 되겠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몽골 제국의 영토와 비교할 수 있는 유일한 제국은 바로 대영 제국이 되겠습니다. 아까 몽골 제국의 영토를 여기에 그려보시면은요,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 캐나다, 지금하고 국경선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지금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는 국가는 러시아고요. 러시아의 반, 반 정도 되는 세계 이 위 캐나다의 영토를 여기에 집어넣고요. 세계 여섯 번째 국가인 호주의 영토를 여기에 집어넣고요. 일곱 번째 국가인 인도를 여기에 집어넣고요. 나머지 아프리카 나라들을 저기에 집어넣는다 그러면은 얼추 몽골하고 비슷하거나 몽골보다 약 십 퍼센트 정도 크겠습니다. 그런데 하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이런 아시아 대륙 전체에 걸쳐서 자신의 대제국을 건설을 했을 때 몽골 인구가 불과 백만이 되지 않았습니다. 백만이 되지 않는 몽골의 인구에서 십만 명의 기마병을 뽑아서 세계를 제패한 겁니다. 기마병의 위력이 그만큼 컸었다라는 거고요. 몽골의 기마병이 나타났을 때 세계 사람들은 벌벌 떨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몽골군의 잔인성에 의해서입니다. 몽골군은 전투에 참여한 사람뿐만 아니라 여자 어린아이까지 학살을 하고요. 심지어 임신한 여자의 배를 갈라서 아직 태어나기 전에 태아까지 죽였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몽골군은 왜 이렇게 잔인한 짓을 했을까요?
몽골 사람들의 인간성이 그렇다. 예, 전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몽골은 유목민족입니다. 그래서 농경민족과 다르게 어떤 지역을 정복을 했을 때 통치할 생각이 없었었다라는 거죠. 한번 살육과 파괴, 약탈을 하고 지나가면 그것뿐입니다. 따라서 자신에 있어서의 살육, 파괴 이런 것들을 자제할 수 있는 이유도 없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몽골군은 약탈이 목적이었다라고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여기서 생각해 볼 점은 이렇게만 몽골군을 정의를 하는 것들은 진실의 반쪽밖에 모른다는 겁니다. 자, 이 지도를 다시 한번 보시죠. 약탈과 파괴만으로 대제국을 건설을 할 수 있을까? 어떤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듯이 말 위에서 세계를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말 위에서 세계를 통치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대제국을 건설을 했다라는 것은 비로소 대제국을 통치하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세계제국 건설에 돌입을 했을 때 이미 정복 정책이 변화하게 되는데요. 징기스칸의 사후에 응징이라든지 약탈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항구적인 지배를 통해서 대제국을 건설하겠다, 이렇게 정복 정책이 바뀌게 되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유라시아 대륙의 전체에 걸쳐서 대제국을 건설을 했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 자, 이 지도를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시죠. 어떤 생각이 드나요? 예, 어떤 사람들은 오, 발견했어요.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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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네 개의 한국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숨겨놓은 영토를 찾아냈어요. 예, 택도 없습니다. 그거 전혀 아닙니다. 이때의 한국이라는 거는 칸국, 칸의 국가라는 뜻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칸은 한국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시죠. 예, 유라시아 대륙 전체에 걸쳐서 하나의 국가가 세웠다. 세계가 하나 됐다. 이때서부터 비로소 세계사가 시작이 됐다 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세계 역사를 다시 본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바로 아부-루고드라는 역사학자입니다. 그는 제목에서 보듯이 유럽 패권 이전의 십삼 세기 세계 체제에서 우리는 보통 이렇게 알고 있죠. 천삼백구십이 년 뭐 하는 연도입니까? 예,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연도입니다. 이걸로부터 딱 백 년 후 천사백구십이 년 그 유명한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다라고 하면 안 됩니다. 신대륙 사람들에 의해서 발견이 된 거고요. 신대륙에 도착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오백구십이 년, 예, 이때 바로 조선이 세워진 지 이백 년 만에, 예, 임진왜란이 발발하게 됩니다. 하여간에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버스를 시작으로 그 다음 세기인 십육 세기에 이른바 대항해 시대가 시작이 되는 거고요. 서유럽 국가들에 의해서 비로소 인류가 하나가 되기 시작하고요. 세계사가 시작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이제까지의 상식이었는데요. 이 아부-루고드라는 학자는 십육 세기 유럽의 세계 체제가 건설되기 이전에 이미 아시아, 몽골에 의해서 세계 체제가 건설이 됐다라는 거고요. 세계사가 탄생을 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팍스 몽골리카를 보시면은요, 유럽, 중동, 중국을 잇는 세계 체제를 건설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렇지만 십육 세기의 세계 체제와 비교를 했을 때는 한계도 분명합니다. 아직 아메리카가 여기 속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일본과 같은 주변 국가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그렇지만 십육 세기의 세계 체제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요, 주도적인 패권국이 없었다. 예를 들자면 영국이라든지 미국과 같은 패권국이 없었었다라는 거고요. 위계적이지 않다. 십육 세기의 세계 체제가 중심, 반주변, 주변과 마찬가지 이런 서열화된 세계 체제였다면 이때는 그렇지 않았었고요. 상대적으로 평등한 여덟 개에 있어서의 하부 체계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 최초의 세계 체제가 몽골에 의해서 건설이 됐는데, 만들어졌는데, 그렇다면 왜 이 세계 체제는 몰락을 했을까요?
예, 첫 번째 이유로서 몽골 제국의 분열, 예를 들면 아까 봤었던 네 개의 칸국이라든지 원 제국의 멸망이 되겠습니다. 천삼백육십팔 년 명나라에 의해서 원 제국이 붕괴를 함으로써요, 몽골인들은 다시 초원지대로 쫓겨나게 되는 거고요. 지금과 관련지어서도 의미가 있는 흑사병의 확산이 되겠습니다. 흑사병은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몽골 군대가 정복을 하는 과정에서 걸렸었고요. 이게 비단길을 통해서 유럽에 전파가 됐고, 유럽 사람들의 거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인구가 예, 죽게 되는 세계사의 대격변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자급자족적인 세계 체제였었던 봉건제가 무너지고 어, 여기서부터 이제 봉건제의 일반적인 위기에 처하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몽골에 의한 세계사의 시작, 세계체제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몽골의 세계체제 속에서 우리나라 역사의 고려가 어떤 위치에 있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